예상은 빗나가는 법이 없네요. 죄책감 없이 죽일 수 있어서 다행이지만.
액션.
촬영 좋아? 이거 안 나?
이 새끼 표정 봐. 뭐.
간다. 그럼 가면 자, 앞에 조금만 비켜주고 그다음에 네, 이렇게 나간다.
그리고 나갔어.
네. 지금
동석이 여기서 한 발짝도 못 나가게 해주세요.
너만 잘 받아.
자, 할게요. 준비. 네. 하나, 둘, 셋.
어머니하고 힘들게 생활하면서 학교 생활을 해왔어. 이제 아버지까지 돌아가셔서 더욱 힘든 생활을 할지 모른다. 이건 모두 학우를 사랑하는 박찬영 군의 아이디어다.
불쌍한 친구를 위해서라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노예놀이하며 즐거웠지? 이젠 내가 가장 끔찍한 순간을 맛보게 해줄게. 그래서 저는 마지막에 한마디 정도로 그냥 아예 동요하고 철이를 화내는 걸 보고서는 그래 죽여야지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완전히 죽여 마땅한 놈이라 어떠한 말에도 사실 쓰레기 같은 놈의 말에는 절대 흔들릴 것 같진 않고 한마디를 그냥 얘가 막 짓거리더라도 한마디를 딱 해주고 가는 게 뭘까 생각했는데 그냥 딱 놓고 그냥 개 돼지 잡종 새끼야 그러고서는 그냥 나가버릴까. 만약 힘으로 철이를 무너뜨리려고 했다면 철이는 몇 번이고 일어나서 누구라도 다 부셔버렸을 거야. 넌 그걸 알고 있었어. 그래서 우리 영웅을 동정의 대상으로 만들어버린 거야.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도록. 뭐 하는 거야? 너도 우리랑 같은 처지였으면서 센 놈들한테 들러붙으면 사는 게 좀 편해질 것 같았냐? 철이를 영웅으로 만든 건 너희들이야. 너희들도 똑같아. 아니, 넌 그냥 개, 돼지, 잡종 새끼일 뿐이야.